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재명의 국정운영 지지율이 취임 후 처음으로 오십 퍼센트 아래로 떨어진 이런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수도권 집값 안정 대책을 내세운 삼 차 부동산 대책의 실효성 논란으로 커지면서 추석 이후에 수도권과 청년층을 중심으로 긍정평가가 대폭 줄어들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재명을 지지한다가 자, 오십 퍼센트 넘은 게 그동안 많았는데 이게 오십 퍼센트 밑으로까지 떨어지는 여론조사가 나왔다는 겁니다. 자, 사실 이재명을 물러가라, 이재명 사퇴하라 하는 여론이 빗발치고 있는데 지금까지도 오십 퍼센트 가까이 나왔다고 하는 것은 주로 여론조사에 응답하는 사람들이 좌파 진영 또는 진보 진영 사람들이 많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여론조사를 믿을 수 없다라고 하지만 그러나 추세선으로 보면은 자, 이것마저도, 이것마저도 꺾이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스트레이트 뉴스가 여론조사 전문기관인 조원 씨엔아이에 의뢰해서 지난 시월 십구일과 이십일일 전국의 십팔 세 이상의 이천십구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여론조사입니다. 자, 이재명의 국정운영 긍정평가는 사십구 점 삼, 부정평가는 사십칠 점 오 퍼센트입니다. 자, 긍정과 부정평가의 격차가 오차 범위 내인 일 점 팔 퍼센트 차로 좁혀졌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면 직전 조사보다는 긍정은 일 점 오 퍼센트 포인트가 떨어졌고, 자, 부정은 일 점 일 퍼센트 포인트가 올랐습니다. 자, 양자 격차는 취임 후 최저 수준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재명의 지지율이 계속 떨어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여론조사에서 이재명의 지지율은 유월 십칠일 날에는 긍정평가가 오십구 점 오, 그리고 칠월 칠일에는 육십이 점 육으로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그 이후에 계속해서 육십 점 칠, 오십육 점 육, 오십이 점 삼, 오십일 점 일에서 지난 구월 십육일 날은 오십사 점 칠로 반등을 하다가 다시 오십 점 팔, 그리고 다시 이번에는 사십구 점 사로 자, 긍정평가가 쭉 떨어지면서 오십 퍼센트 밑으로 내려온 겁니다. 자, 오십 퍼센트 밑으로 내려왔다는 것은 자기들끼리도 이재명에 대한 지지를 철회하는 사람들이 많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수도권 청년층의 민심 위반으로 서울의 부정이 처음으로 오십 퍼센트를 웃돌고 있습니다. 자, 긍정은 오십육 점, 사십오 점 육이고 부정평가가 오 점 육 퍼센트 앞선, 앞섰습니다. 자, 경기도는 사십구 점 팔 그리고 사십칠 점 이 퍼센트로 긍부정평가가 격차가 줄어들었고, 수도권 전체 평균으로는 긍정평가가 추석 연휴보다 삼 퍼센트 포인트 안팎 하락했습니다. 자, 이게 지금 부동산 가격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김현지 사태로 논란된 이재명의 이 의혹들 갈수록 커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재명 의혹. 자, 김현지가 뭐길래, 도대체 김현지를 뭐길래 국정감사에서 어, 나오지 않게 하기 위해서 자리로 옮기면서, 그러면서 언론에서 계속 김현지 의혹, 과거의 이재명과의 관계, 자, 이런 것이 연일 터져나오고 있어도 꼼짝하지 못하고 제대로 대응도 못하고 반응도 하지 못하고 있는 이런 상황들. 자, 거기다가 양평 공무원의 극단적인 사건, 어, 수사를 받다가 극단적인 사건, 자, 민병기 특검의 이 주식 의혹, 자, 주식을 어, 그 내부 거래 미정보 공개를 미리 알고 주식을 내다 팔아서 삼십 배의 이익을 봤다 하는 의혹까지. 자, 곳곳에서 이 지뢰밭입니다. 이재명. 그러니까 지금 한미 관세 협상도 제대로 협상 타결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자, 한국 기업들이 이래저래 백방을 뛰고 있고, 자, 그래서 기업들이 큰 타격을 받고 있다는 점. 자, 이런 것들이 다 고스란히 반영됐지 않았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자, 이 중국에 대한 무비자 입국, 어, 이것도 많은 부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자, 중국인들이 한국에 막 들어오고, 거기다가 자, 이 캄보디아에서 한국인들이 무차별로 살해되고 있는 이런 상황. 거기고, 어, 캄보디아에 가 있는 우리 한국인들, 자, 피해자이면서도 가해자 된 사람들, 자, 데리고 오라 했더니 정작 가해자를 데리고 왔다 하는 비판. 자, 이런 것들이 사실 이재명 정부에서 한 게 뭐가 있나? 도대체 한 게 뭐가 있나? 자, 그러니까 뭔가 없다. 그런데 내세우는 게 주가가 올라가고 있다. 뭐 삼천육백, 칠백 자, 올라가고 있다. 이 주가는 이재명이 잘해서 올라가는 게 아니고, 자, 돈의 힘, 쩐의 힘, 이게 돈의 힘으로 올라가고 있고, 미국의 금리 인하 압박을 받으면서 계속해서 주가가 상승하는 기조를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자, 어쨌든 이런 상황에서 보면 이재명의 지지율은 계속 떨어지고 있고 거품이 계속 꺼지고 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연령별로 보면은, 어, 지금 이십 대와 삼십 대가, 아, 지금 이재명에 대한 부정평가가 급속도로 높습니다. 이십 대는 부정평가가 육십일 점 삼, 삼십 대는 부정평가가 오십칠 퍼센트나 됩니다. 자, 젊은 층의 부정인식이 두드러졌다는 것은, 자, 제대로 젊은이들이 이재명의 실체를 알아본다는 겁니다. 실체를. 자, 그런데 사십 대가 계속해서, 어, 사십 대, 오십 대가, 어, 긍정평가가 높게 나타난다. 사십 대는 긍정평가가 오십오 점 일, 오십 대는 오십 점 사. 아, 이게, 아, 그동안 사십 대, 오십 대가 고정 지지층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재명의 이렇게 지지율이 떨어지는 것은, 어, 지금 여기 이, 어, 언론에서는, 어, 부동산 대책 실효상, 실효성 논란이 직격탄으로 작용했다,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자, 이번 여론조사에서 이번 집값 대책이, 에, 집값 안정에 효과가 있을 것인가 하고 물었더니 효과가 있다가 사십사 점 이, 효과가 없다가 오십 점 육 퍼센트였습니다. 그러니까 부정인식이 우세하다는 겁니다.
자, 무주택자의 주택담보대출 한도를 육억 원 아래로 묶는 육이팔 부동산 안정화 대책에 대한 평가에서 전국 열 명 중에 여섯 명 이상이 긍정적으로 본 것과는 아주 대조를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대조를 보이고 있다. 아, 지금은 집을 가진 사람이 팔지도 사지도 못하는, 자, 집을 안 가진 사람은 사지도 못하고, 집 가진 사람은 팔지도 못하고, 대출도 묶어놓고, 이런 게 아주 큰 영향을 미쳤다는 겁니다. 자, 청년층과 무주택 수요자 사이에서, 소유자 사이에서 이번 부동산 대책에 대해서 부정적 인식이, 에, 인식으로 회의감이 빠르게 퍼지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부동산 대책의 실효성 논란이 이재명 지지도 하락의 직접 요인으로 작용했다, 이렇게 봅니다. 자, 정당 지지도도 함께 인용되어 있습니다. 이번 조사에서 정당 지지도는 더불어민주당이 사십이 점 오, 국민의힘은 삼십구 점 삼 퍼센트로 오차 범위 내 접전입니다. 자, 민주당 지지율이 국민의힘을 앞선다. 그리고 이재명 지지율이 오십 퍼센트 넘는다. 이건 정말 기이한 현상입니다. 대한민국에 지금 나라가 망한다 하는 우려가 있는데, 그런데 민주당의 지지율이 사십이 점 오, 어, 지금 온갖 폭주를 당하고 있습니다. 자, 이 대법원장을 탄핵하겠다. 조희대 대법원장을 탄핵하겠다. 오늘 아침에도 정청래는 가만히 두고 볼 수 없다. 아, 이렇게 하고, 자, 대법원에 쳐들어가서 법대까지 짓밟고 올라간, 아, 이런 상황들. 자, 이거를 보면 민주당의 폭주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대한민국 국민들은 도대체 인식을, 현 정국에 대한 인식을 어떻게 하고 있나? 국민들이 그야말로, 어, 그야말로, 어, 민주당에 맹목적으로 밀어주지 않는다면 이런 있을 수 있는가? 그 나라가 망해가더라도 민주당을 지지하고 이재명을 옹호하는 세력들이 있단 말인가? 이게 나라가 망할 징조가 아닌가 하는 생각입니다. 자, 어쨌든 민주당 지지율이 사십이 점 오 퍼센트고 국민의힘은 삼십구 점 삼이다. 자, 그, 그나마 이 주 전 대비해서 민주당은 떨어졌고 국민의힘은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오차 범위 내로 줄어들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재명 지지율이 오십 퍼센트에서 이제 처음으로 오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졌다. 자, 이것은 큰 추세 변화로 보이고, 앞으로 계속해서 이재명의 지지율과 민주당의 지지율이 동반 하락세를 그릴 것으로 보이고, 그렇게 되면 나중에 자, 사법부도, 사법부도 이 이재명에 대한 재판을 재개할 명분이 생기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해봅니다. 성창경 티비였습니다.